안녕하세요, yuni&bebe입니다. 오늘은 이 포켓몬 카드를 뜯어볼 건데요. 이거는 백은의 레스고요. 이거는 배틀리전입니다.
한번 보여주세요, 카드 좀. 바닥으로.
네.
아, 배틀리전.
이건 다섯 장이고 이건 여섯 장입니다.
네, 백은의 랜스.
일단 이거 다섯 장 먼저 뜯어볼까요?
네. 무엇이 나올까 궁금합니다.
좋은 게
자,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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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
없는 게 나오네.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없는 게 나왔습니다.
어, 어떤 것이 나왔어요?
캔스몽, 캔, 캔도라, 깜지공, 되게 귀엽다.
갱도라,
레, 레비푸, 루, 감, 루암.
가루암. 다섯 장입니다.
다섯 장입니다. 이번에 이 배틀린전을 뜯어볼 겁니다.
배틀 리전을,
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.
네. 좋은 게 나올 수도 있다고요?
네, 이, 이건 좋은 게 안 나왔으니까. 아, 제발. 잠깐만요.
네.
이게 색깔 잘 보니까 반짝거려요.
아, 루가루암이요?
네.
어, 백이십인데요? 자, 어떤 게 나왔나요? 에이치피.
시작하자마자 멋있는 게 나오네. 어, 엄청 좋은 거 있어요.
어떤 건데요?
일단 맨 마지막에 있어요. 스락, 스라크, 코프리,
스라크, 코프리,
규, 원규.
원큐,
이거 왠지 포켓몬 할 때 본 사람이랑 닮았네. 데스, 어, 연어,
데스, 연어, 로젤,
로데리아,
어, 대검, 귀.
대검귀. 이거 두 개 엄청 좋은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. 우와, 열한 장 나왔어요?
네.
어, 그 확장팩에 뭐 두 개가 뭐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이거 종, 이, 오, 오늘의 승자는 얘입니다.
네, 이름이 뭐예요?
대검귀.
음, 대검귀요. 알겠습니다.
안녕!